뇌가 감정을 만들까요? 감정이 뇌를 바꿀까요? 우리는 왜 어떤 말에는 상처받고 어떤 경험은 평생 잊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감정은 도대체 뇌의 작용일까요? 아니면 무의식의 울림일까요? 오늘은 신경과학과 정신분석이 만나 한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다르게 그리고 함께 바라보는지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신경과학은 말합니다. 슬픔은 세로토닌과 도파민, 공포는 편도체에서 시작되며 우울은 전두엽의 저활성과 관련 있다고요. 하지만 프로이트는 묻습니다. 그 감정은 왜 지금 그 방식으로 나타났는가? 정신분석은 감정을 억압된 무의식의 메시지 혹은 내면의 상처가 남긴 메아리로 봅니다. 결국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감정은 뇌라는 악기를 통해 무의식이 연주하는 음악이다. 신경과학에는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신경가소성인데 뇌는 경험에 따라 끊임없이 바뀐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정신분석도 같은 말을 합니다. 자아는 반복되는 관계 속에서 형성된다. 어릴 적 반복된 무관심 혹은 반복된 애착 경험은 뇌의 회로를 새기고 내면의 자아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겪은 경험은 뇌의 회로로, 자아의 습관으로, 감정의 자동 반응으로 남는다. 신경과학은 무의식을 아직 완벽히 설명하지 못합니다. 꿈, 직감, 트라우마 반응, 이 모든 것이 의식 밖에서 작동하지만 그 구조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정신분석은 말합니다. 무의식은 말해지지 않았지만 계속 작동하는 것, 잊으려 하지만 지워지지 않는 감정의 잔상. 정신분석은 무의식을 의미의 공간으로, 신경과학은 그것을 기능의 맹점으로 봅니다. 두 시선이 만나면 비로소 왜 나는 반복해서 상처받는가에 대한 뇌의 이유와 마음의 이유를 동시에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프랑스 정신분석가 라캉은 말했습니다. 무의식은 언어처럼 구조화되어 있다. 아이에게 괜찮아라는 말을 건넬 때 그 한마디가 뇌를 진정시키는 동시에 자아를 지탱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브로카 영역, 베르니케 영역, 언어 처리 회로들. 신경과학은 말을 기능으로 보지만 정신분석은 말을 치유와 의미의 도구로 봅니다. 신경과학은 인간의 뇌를 봅니다. 정신분석은 인간의 의미를 봅니다. 그 둘이 만나야 비로소 우리는 한 사람의 고통과 회복을 두 개의 언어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을 해석하되 뇌를 잊지 말 것, 뇌를 설명하되 마음을 놓치지 말 것. 감사합니다.